나는 실제로 유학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갔다 일 년 정도 갔다 왔었는데,
어. 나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럼 생각은 영어로 했어, 한국어로 했어?
아, 진짜?
<laughs> 나 배고파였어?
설마?
I'm hungry였어?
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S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이공학번 재학 중인 김성경입니다.
체육교육과 이공학번 윤흥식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서울대학교의 이제 신입 유튜버지만 너무 큰 유튜버가 되어가고 계신 분을 섭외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구튜브 채널 운영 중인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십육 학번 김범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야?
나는 일단 카메라 앞에 좀 자주 서야 되는 그런 진로를 생각하고 있어서 카메라에 좀 익숙해지기 위한 것도 있었고, 뭔가 나의 일상, 우리 학과의 일상을 조금 많은 분들께 소개를 해서 학과에 대한 그런 이미지 이런 것도 좀 만들고 싶고, 학생분들이 공부하는 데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음,
오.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 또 내가 소심한 관종이라서
<laughs> 아, 어?
우리 모두 그렇지 않나요?
난 아닌데.
아, 뭐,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난 시끄, 시끄러운 관종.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약간 인지도가 쌓이면 이후 진로를 선택하는 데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
음. 근데 첫 시작에 비해 지금 스타트가 너무 좋은 걸로 들었거든.
<laughs>
혹시 그 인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 난 알 것 같긴 해.
음, <laughs> 뭔데?
너의 인기 비결. 얼굴을 보세요, 여러분. <laughs> 인정하십니까?
아,
아, <laughs> 이게 밖에서 찍어보면 알겠지만 첫 영상을 이제 카페에서 찍었는데
인정해야지.
어, 맞아, 맞아.
그 사람이 진짜 많잖아. <laughs> 거기서 이제 카메라 이렇게 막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설치하고 막 잘 나오나 이렇게 확인하고 <laughs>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엄청 쳐다보는 거야.
<laughs>
그게 조금 신경이 쓰여가지고 엄청 의식을 했었는데, 그때 약간 그 사람들이 뭐야 저 사람 유튜브 하나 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까 봐, 나는 아직 구독자도 없고 이제 첫 영상인데 유명한 사람인가?
음. 어. 아. 아.
이럴까 봐 좀 부담이 됐었는데, 근데 뭐 지금은 뭐 밖에서 <laughs>
어. 유명해진 지금은?
아, 달라졌다.
유명해진 지금의 감정은?
지금은 뭐 쳐다보면 그래 나 유튜버다.
어.
<laughs>
본격적으로 학교에 대한 얘기, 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혹시 서울대 어떤 전형으로 입학했어?
음.
나는 일단 수시 일반 전형으로 입학을 했고, 어, 이천십육 학년도에 입학을 했지.
음. 이천십육 학년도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아마 이십일 학번 신입생이신 분 있지
음.
아, 그러니까 약간 놀랬을 거야.
않았을까? 어, 그니까.
나도 실제로 봤을 때 좀 놀랬어.
어, 나도.
십육 학번 같지 않았어.
그니까.
음, 그래 뭐 똑같이 스물다섯 살이면서. <laughs>
네, 둘 다 젊어 보여.
일단 수시 일반 전형으로 입학을 했다 그러면 사실 내신이 조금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 그리고 영어 교육과니까. 그래서 혹시 영어 내신과 수능이 다 만점인가 혹시?
이게 <laughs> 얘기를 하면 또 내 자랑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아.
어. 아, 여기 자랑하러 나왔잖아.
<laughs>
<laughs> 마음껏 해.
<laughs>
팩트니까 내신은 전학기 일 등급이고 수능도 영어 과목은 백 점이 맞아.
어. 근데 또 여기서 넘어갈 게 아닌 게 수능 영어만 만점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토익 만점이 몇 점인 줄 아세요?
아, 맞아요.
토익 만점?
영상을 봤구만.
구백?
구백구십.
구백구십 점. 토익 구백구십 점 맞나요?
맞습니다.
와,
진짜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진짜
토익 영상도 찍고 싶었는데 유튜브에서 이제 만점이 되어야 영상을
아, 만점은 돼야 영상을 찍으니까.
아, 와.
찍을 자격이 생기니까.
야, 응사부 영상 다 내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영어 공부를 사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나도 그렇고,
음. 음.
맞아.
<laughs> 아, 다시, 어, 다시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어. 이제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듣고 말하면서 우리 한국어를 많이 배우잖아. 영어도 그럴 거 아니야. 사실 그런 말 요새 많잖아. 조기 유학을 가서 어렸을 때 영어를 좀 배우고 오고 이러면은 사회생활 때 영어가 더 편해진다.
음.
조기 유학에 대한 의견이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럼 학부모님들이 많이 고민 있으실 거야.
맞아.
<laughs>
실제로 영어교육과라고 하면 유학 다녀오셨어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고, 내 영상에서도 유학 갔다 왔냐는 질문이 댓글로 되게 많았고, 과외를 하면서도 저희 아이의 유학을 보내야 될까요?
어. 음.
라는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사실 조기 유학이 반드시 필요하냐에 대한 그런 문제는 우리 학과에서도 배우긴 배우는데 결론을 못 내린 분야기는 해.
음. 어.
그래서 저마다 생각이 다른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모국어를 배우는 단계에서 외국어를 같이 배우면 그 영어를 모국어를 학습하는 방식대로 같이 공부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
아. 음.
그렇게 이제 bilingual이 되는 거잖아. 어.
음.
그래서 나는 조기에 배우는 게 도움이 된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유학을 갔다 오면 영어를 잘하게 되느냐?
음.
그건 절대 아니고, 유학을 갔을 때 영어를 어느 정도 생활화하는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음.
나는 실제로 유학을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갔다, 일 년 정도 갔다 왔었는데, 그때 좀 영어를 정말 많이 했어.
음. 어.
그래서 영어에 대한 인풋 자체가 좀 많았던 경험이 있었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국에 돌아왔을 때도 이 인풋 양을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영어 실력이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향상이 될 수 있어.
아. 아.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말 중에 영어 실력 자체가 약간 활 시위랑 같다고 얘기를 하거든. 어, 그래서 활 시위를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몸에 가까워지잖아.
활시위? 음. 어.
근데 얘를 놓는 순간 다시 이렇게
아, 어.
바로 멀어진다.
멀어지잖아.
음.
영어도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한번 인풋을 주기 시작하면서 이걸 계속 당기고 있어야 내 몸과 가까워지는데,
음. 음.
음.
얘를 한번 놓기 시작하면 아무리 그 전에 세게 당기고 있었어도 돌아가기 마련이잖아.
아.
그래서 뭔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영어에 대한 그런 인풋을 스스로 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음.
근데 유학이 그걸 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니까 유학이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긴 하는 거지.
아. 아, 내 생활에 되게 가까워지는 게 필요하고 그게 조기 유학이 그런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건 맞으나 그래도 그 이후에도 계속 영어를 생활화를 해야 도움이 된다라는 말로도 있고.
그치, 맞아. 맞아. 응.
그럼 본인 조기 유학 경험
음.
응.
있는 거야? 그럼 언제?
응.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일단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미국이라는 나라에 초등학교를 일 년 동안 다녔고, 거기 학교는 사실 한국인이 전혀 없는, 나와 형을 제외하고는 한국인이 정말 한 명도 없는 학교여서 학교에서 정말 한국말을 쓸 일이 전혀 없었고,
어. 우와.
거의 혼잣말로만 한국말을
어, 맞아,
<laughs>
쓸 수 있는.
맞아.
생각, 생각만, 생각만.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생, 생각만 한국말로.
생각을 계속 한국말로.
그래서 이제 영어를 정말 많이 하게 됐고, 근데 난 거기서 끝내지 않고 이제 집에 와서도 웬만하면 영어로 대화하는 날을 많이 만들었어. 가족끼리도.
아,
음.
그래서 정말 영어에 대한 인풋이 정말 많았었고 그 시기에 그때 확 늘었는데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걸 계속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거지.
아,
왜 해외에서 있었던 인풋량을 한국에 와서도 유지할 정도면 진짜 노력파기도 하다.
음, 그니까. 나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그럼 생각은 영어로 했어, 한국어로 했어?
아, 진짜?
<laughs> 나 배고파였어, I'm hungry였어?
설마?
신경을 안 쓰면 한국말로 하게 되잖아.
어.
근데 그 당시에는 정말 혼잣말이나 혼자 생각하는 것도 영어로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어.
아.
그렇게까지 생활화를 해야 영어가 확실히 가까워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
어.
언어니까.
나도 오늘부터 영어로 생각한다. <laughs> 유학에 다녀오면 수능 영어가 이렇게 잘 나오는 걸까? 라고 딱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
음. 그렇게 만약에 물어본다면 나는 그거에 대한 답은 yes도 아니고 no도 아니라 생각하거든.
음,
왜냐하면 유학에 가서도 본인이 어떤 부분에 대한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유학에 가서 뭔가 리딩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다면 수능 영어는 아무래도 독해 위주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음, 음, 음.
리딩이나 뭐 어휘에 대한 학습을 많이 했다면. 근데 만약에 가서 뭔가 그 원어민들과 대화하고 speaking 이런 거에 조금 집중을 했었다면 사실 수능 영어 그런 제시문들 독해 어려운 얘기들이잖아.
맞아, 맞아.
단순히 원어민과 free talking이 된다고 해서 그냥 확 이해가 되는 그런 난이도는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중점적으로 했었다면 수능 영어는 똑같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 유학과는 별개로 수능 영어만이 가지는 독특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유학을 갔다 왔다고 해서 반드시 수능 영어를 잘하게 되는 건 아니다. 그런 아니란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수능 영어는 다르다.
분명히 다르다. 음.
분명히 다르다.
근데 사실 나도 옛날에 조기교육 한 번 일 년 갔다 왔는데 수능 영어 망할 뻔했어.
아, 진짜?
<laughs> 심지어 절대평가였는데 아, 잘 나온다고 안심했더니 수능
어, 아,
음,
당일날은 어, 걸터기로
큰일 날 뻔했어? 아.
걸터기.
안착했더기로. <laughs>
<laughs> 나는 또 조기유학은 안 갔다 왔는데 그래도 상대평가 시절에 영어는 그래도 열심히 해서 좀 성적 좀 나왔었던 것 같아.
와, 그니까.
그러니까 좀 분명 다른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분명 다른 것 같아.
확실히 별개의 문제다.
근데 사실 나는 어렸을 때 영어 공부를 해본 기억은 별로 없어. 완전 어렸을 때 뭐 초등학교, 유치원 뭐 이런 조금 어릴 때 있잖아.
음.
난 보통 수능 공부를 영어 공부로 처음 시작한 느낌이거든. 그래서 아직 그렇지 않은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래서 어릴 때 영어 공부를 딱 한다 그러면은 뭘 하라고 추천을 할 것 같아?
항상 그런 어린 학생들한테 제일 강조하는 게 문법에 대한 공부를 너무 미리 하지 말라는 거.
아,
오히려 문장 자체를 좀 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아,
왜냐면 우리가 한국말을 공부를 할 때도 한국어 문법 사실 중고등학교 들어가면서 국어 시간에 처음 배우잖아.
그치, 그치.
근데 영어도 마찬가지로 너무 어렸을 때부터 문법에 대한 걸 먼저 공부하기보다는 올바른 문장을 많이 접함으로써 뭔가 감을 좀 형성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음,
그래서 어떤 문장이 자연스럽고 어떤 문장이 어색한지를 많이 접하다 보면 좀 느껴지는 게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먼저 직관적으로 그런 감을 쌓고 나서 나중에 문법 공부를 하면 아, 그때 내가 뭐가 어색하게 느껴졌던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었구나 하고
음,
음,
역으로 규칙을 부여하게
음,
맞아, 맞아.
되거든.
음.
그래서 뭔가 규칙에 대한 공부를 먼저 하면은 어렵기도 하고 재미도 없기 때문에 문장을 먼저 많이 접하고 그 다음에 규칙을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항상 하고 있어.
맞아. 어, 이건 근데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은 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영어 교육 처음 시작한다 그러면은 문법부터
맞아.
맞아.
가르치고 막 그렇게 시작을 하잖아.
문법만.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하고.
맞아, 맞아.
오, 기억난다. <laughs> 근데 그런 것보다 일단 그 기본적인 문장, 그래서 좀 친숙해지고 흥미를 느낄 수 있게끔.
음.
오, 좋다. 좋은 것 같아. 아들아 기다려라. <laughs>
언어의 감이 그럼 공부량 같은 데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 우리가 언어에서 감이라고 하면 뭔가 어떤 문장을 들었을 때 어?
음.
이거는 어색한데? 이건 괜찮은데? 를 판단하는 그런 직관적인 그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근데 이거를 우리는 모국어가 아니라 외국어니까 이 부분에서의 감이라고 하면 최대한 많은 문장을 접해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실제로 나는 유학을 처음에 갔을 때 되게 많은 양의 영어를 많이 접하고 그러고 한국에 돌아왔잖아. 근데 말했다시피 이 실력은 활시위와 같아서 이걸 여기서 놓아버리면 다시 감을 잃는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한국에 돌아왔을 때 어떤 공부를 했었냐면 영자신문을 매일 한두 개씩 암기를 했었어. 통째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한두, 아예 한 문단, 그러니까 그 한 부를?
음. 어, 한, 그러니까 한 부는 아니고 기사를 한 여,
기사 하나씩을?
아.
세네 개의 문단으로 이루어진 기사를 매일 한두 개씩 분량에 따라서 암기를 했었는데,
와. 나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뭐 했더라?
대단하다. 그러니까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 있을 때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영어 인풋을 계속 받을 수 있었던 거고, 이 방법이 좀 힘들고 고되긴 했지만 좋았던 점은 계속해서 영어 인풋이 들어오면서 감을 잃지 않았고 어떤 문장이 옳고 어떤 문장이 어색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내가 항상 말하고 싶은 게 모국어에서의 감은 우리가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가지고 태어나잖아. 근데 외국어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양의 문장들을 접하면서 그 감을 유지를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
또 영자신문 읽으면 심지어 상식 같은 것도 쌓이고 얼마나 좋아.
그니까.
맞아. <laughs>
영어가 이제 너무 공부로만 생각해가지고 공부에 대해 흥미를 잃는 친구들이 많아.
맞아.
나 같은 경우도 그랬던 것 같아. 음. 수능 영어로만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이젠 대학교 오고 나니까 어, 내가 왜 어, 손
손 놔버리고.
맞아.
놔버리고 이제 회화나 이런 걸로 아직 그 재미를 못 느껴봤으니까. 그래서 이런 친구들에게, 그러니까 나한테 딱 말을 해줘. 어떻게 하면 영어 공부가 흥미 안 잃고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음. 사실 이거 관점의 차이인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영어를 어려워하는 거 그리고 재미없어 하는 게 입시 때문이 아닐까 싶어.
음. 하, 맞지.
말했다시피 공부로만 봤기 때문에.
음.
근데 사실 영어는 공부이기 전에 언어잖아. 그리고 실제로 그래서 영어를 활용을 해서 내 의사를 전달을 해보고 전달에 성공하고 그리고 그 상대방의 의사를 이해하는 것도 성공하고 이런 그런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 소통을 위한 수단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하루에 몇 문장이라도 말해보거나 아니면 혼자 한 말을 하거나 혼자 생각하는 것들을 영어로 한번 해보고 그걸 성공해보거나 그럼 어?
음. 음. 음.
이게 됐네 방금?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약간 소량의 성공 경험이지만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영어 자체에 대한 흥미나 동기부여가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어. 음.
참 어려운데 <laughs> 뭔가 간단한 것 같잖아? 그냥 자기 전에 좀 생각해보고 좀 이렇게 좀 찾아보고 이러면 되는데
어.
맞아.
이제 좀 쉽지 않아.
맞아.
하지만 이제는 조금 해보도록 해야겠다.
진짜 멋있다, 근데. 영어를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게 좀 느껴져.
어, 그니까.
전공이니까. <laughs>
<laughs> 전공을 어떻게 사랑하지? 너 사회를 사랑하니?
그쵸, 쉽지 않은데? 아, 너무 사랑하지? <laughs>
<laughs> 나도 체육을 정말 사랑하는데, 아, 근데 영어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그다음에 학부모님들, 학생분들이 아, 저렇게 영어 공부해야겠다 라는 이제 영어 공부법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야.
음.
지금까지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엄청나게 영어를 사랑하시는 저희 범구가 이렇게 알려주도록 할 거니까, 일단 첫 번째로 영어 공부를 하려면 내 영어 수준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영어 수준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뭐 당연히 간단하겠지만 그래도 간단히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맞지. 사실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음.